넘버원 블록체인 퀴즈쇼 에어드랍 라이브! 안녕하세요, 가영입니다. 네, 이번 퀴즈는 가까운 미래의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supply chain 혁신을 이끌 템코와 함께합니다. 아, 여러분, airdrop은 꼭꼭 퀴즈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중간에 나가시면 airdrop을 받으실 수 없으니까요. 이 점 유의해 주시면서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네, 템코와 함께하는 첫 번째 퀴즈 어떤 문제가 나올까요? 문제 화면 주시죠. 템코는 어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을까요? 일 번 알에스케이 블록체인, 이 번 이더리움 블록체인, 삼 번 트론 블록체인. 템코는 smart contract를 활용해 기존 supply chain 시스템의 한계를 해결하고 소비자들에게 유통 과정에 대한 신뢰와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가 가능한 프로젝트입니다. 네, 혹시 smart contract를 이용을 했다고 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이라고 고르셨나요? 음, 많은 프로젝트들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사업을 펼치고 있는 건 맞지만, 네, 이렇게 뻔한 답을 골라야 하는 문제였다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지 않았겠죠? 네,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템코는 알에스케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템코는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 기반의 smart contract를 활용하는 알에스케이 블록체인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템코는 알에스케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supply chain 데이터 total solution을 개발 중이고 가장 안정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꼽히는 비트코인 생태계를 기반으로 빠른 속도, 높은 확장성 및 보안과 낮은 거래 비용을 자랑합니다. 네, 이번 문제 조금 어렵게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혹시 틀리셨더라도 나가시면 안 돼요. 네, 한 문제 더 남았으니까요. 이번 문제 꼭 맞추셔서 airdrop 챙기셔야겠죠? 자, 다음 문제 드릴게요. 템코는 땡땡 혁신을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땡땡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일 번 snow chain, 이 번 supply chain, 삼 번 가방 체인. 첫 번째 문제 조금 어려운 감이 있어서 이번 문제는 쉽게 준비해봤습니다. 방금 전 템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땡땡 혁신을 이끌어갈 프로젝트라고 설명을 해드렸죠? 자, 정답은 이 번 supply chain이었습니다. 네, 템코는 이렇게 소비자와 기업 모두가 모든 유통 단계를 신뢰할 수 있도록 최상의 환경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템코와 함께한 에어드랍 라이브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내일도 저는 스케줄에 공지되어 있는 것처럼 템코와 함께하는 퀴즈와 airdrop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퀴즈에서 만나요. 안녕!